어떤 사람이 사는 게 너무 힘들어서 자포자기한 상태에서 예수나 믿어보자며 제 발로 교회에 나왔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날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체험했습니다. 그는 감격과 눈물과 뜨거움으로 예배를 마치고 예배당을 나오면서 말했습니다. 이 나쁜 예수쟁이들, 나쁜 사람들, 그 좋은 예수를 혼자만 믿고 전하지도 않고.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처음 믿을 때는 어땠습니까? 그 좋은 예수님을 믿고 기뻐하고 감격했던 때가 있었습니까? 그리고 지금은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 신앙을 다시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주님 말씀하셨는데, 진리이신 예수님을 믿고 처음보다 지금 더 자유로워지셨습니까? 처음 우리가 예수님을 믿었을 때 복음이 사람을 얼마나 자유롭게 하는지 우리가 알았습니다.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믿으라고 하면 매이는 게 싫어서 못 믿겠다고 말합니다. 믿기 전에는 어디에도 매이지 않고 자기 인생 자기 마음대로 사는 줄 알지만 사실은 그게 아니었습니다. 인생을 묶고 속박하는 것이 너무 많았습니다. 이를테면 이사를 한 번 해도 날짜 따지고 방향을 따집니다. 하다못해 벽에 못을 하나 박아도 마음대로 박지를 못했습니다. 혹시나 화를 입을까 봐 따지고 가리는 것이 뭐가 그렇게 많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고 보니까 그게 다 가짜였습니다. 진리 안에서 인생을 묶고 있던 족쇄가 풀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그 좋은 예수님을 더 잘 믿어보려고, 신앙생활 더 잘 해보려고 성경 공부도 하고 제자 훈련도 받고 여러 단계 훈련 과정도 거쳤습니다. 그 좋은 예수님을 더 잘 섬겨보려고 직분까지 받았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자유는 없고 무거움과 눈치만 남지 않았습니까? 저는 토요일 오후에 설교를 어느 정도 끝낸 후에 본당에서 혼자 기도를 합니다. 주일 예배를 위하여, 성도님들을 위하여, 그리고 예배가 우리에게 진정한 안식이 되고 회복이 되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그러나 막상 주일을 보내고 나면 오늘 우리는 정말 안식했던가 하고 의문을 가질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무슨 문제가 있는 것일까요? 만약 그런 식의 패턴이 반복되고 있다면 그건 하나님의 뜻이 분명 아닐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신앙생활과 우리가 믿는 복음을 다시 한번 점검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본문은 첫 마디가 어리석도다입니다. 갈라디아 교인들을 향한 사도 바울의 안타까운 마음과 격한 감정이 이 한마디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고 하나님께 의롭다 칭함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율법을 지켜야 한다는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에 미혹되었기 때문입니다. 여기 어리석도다라는 말은 원어로 아노에스토, 아노에토스라고 하는데 이 말은 지각이 없는, 생각이 없는, 이해력이 없는 이라는 뜻입니다. 쉽게 말하면 바보라는 말입니다. 만약 너희가 조금이라도 생각이 있고 지각을 가지고 있었다면 이렇게 바보처럼 쉽게 복음을 떠나지 않았을 것이다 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사랑을 너무도 분명하게, 너무도 격하게 깨달은 사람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고 고백했습니다. 바울의 이 고백에서 어떤 느낌을 받습니까? 어둡습니까? 나는 이제 끝났다고 체념하는 분위기입니까? 바울이 불쌍해 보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너무도 행복에 넘치는 고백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어도 이렇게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한때 한국교회는 주일에 차를 타야 하나 말아야 하나, 식당에서 밥을 사 먹어도 되나 안 되나, 아이들이 주일에 공부를 해도 되나 안 되나, 이런 것 가지고 고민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그렇게 까다로운 분으로 믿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복음에는 자유가 있고 감격이 있습니다. 바울이 처음부터 이런 믿음을 가졌던 것은 아닙니다. 그는 한때 하나님의 마음에 들기를 열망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유대교와 율법에 열심을 다하고 충성을 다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더 받는 줄로 알았던 것입니다. 그렇기에 율법을 모르고 할례를 받지 않은 이방인들을 경멸했습니다. 진짜 하나님의 사랑을 몰랐던 것입니다. 집안에 아들이 있고 종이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종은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종일토록 열심히 일합니다. 종은 행동 하나하나가 조심스럽습니다. 주인의 눈을 항상 의식합니다. 어떻게든 주인의 마음에 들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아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종에 비하면 아들은 마음대로 행동합니다. 내 집이기 때문입니다. 내 아버지이기 때문입니다. 아버지의 아들이기 때문입니다. 아들은 아버지의 사랑을 받기 위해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아버지의 사랑을 이미 받고 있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사랑은 어떤 행위와 관련되지 않고 신분과 관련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은혜가 이미 부어졌고 믿기만 하면 되는데 여전히 율법을 지켜서 하나님의 인정을 받으려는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을 향하여 어리석도다라고 한 것입니다. 사람은 어리석어서 단순하게 믿으라, 단순하게 믿기만 하라, 그러면 무엇인가 부족하다고 여기고 이것저것 지키는 것이 많고 까다로울수록 오히려 진짜인 줄 알고 정성을 다하고 거기에 능력이 있다고 믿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 교인들이 한 것이 무엇입니까? 할례를 받고 유대교에 입문하기로 한 것입니다. 여기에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합니까? 사 절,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과연 헛되냐? 갈라디아 교인들은 지금까지 율법을 잘 모르고 할례를 받지 않았다고 해서 너무나도 많은 공격을 받았습니다. 그래놓고 이제 와서 복음으로는 부족하다고 여기고 다시 할례를 받는다면 그 고생을 왜 했느냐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그 고생은 도대체 왜 했느냐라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이 모르는 것이 무엇입니까? 믿음입니다. 갈라디아 교인들은 아직 믿음이 무엇인지를 몰랐습니다. 믿음의 능력과 믿음의 비밀을 잘 몰랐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각양 좋은 것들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값없이 주신 선물입니다. 그런데 이 좋은 은혜를 내 것으로 만드는 것은 믿음입니다. 비가 아무리 쏟아져도 그릇을 엎어놓으면 한 방울 물도 그 그릇 안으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릇을 바로 놓아야 합니다. 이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비를 만들 수 없습니다. 비를 만들고 비를 뿌리는 것은 하나님의 일입니다. 지금 나라들마다 인공 강우 실험을 하고 있지만 실효를 거두지 못하고 있습니다. 투자한 것에 비하여 실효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만약 그게 가능한 일이라면 지구상의 사막이 없어질 텐데 오히려 역으로 지금 사막화가 점점 심화되고 확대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비는 하나님이 만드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은혜입니다. 그런데 그릇을 바로 놓아 비를 담는 것은 우리의 믿음인 것입니다. 갈라디아 교인들은 성령 체험을 강하게 했습니다. 이에 바울이 묻습니다. 이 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을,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갈라디아 교인들은 성령을 받기 위해 무슨 특별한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복음을 듣는 가운데 이상하게 마음이 뜨거워지고 속에 있는 모든 죄를 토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 특별한 체험을 한 것입니다. 교회 여러분, 성령을 받으셨습니까? 예수님을 믿으면 누구나 성령을 받습니다. 그러나 성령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크고 광대하신 하나님을 한두 가지 현상이나 은사로 단정할 수 없습니다. 다만 가장 정확하고 분명한 성령의 역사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예수님을 주와 구세주로 고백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을 받는 것이 선한 일을 많이 한 순서대로 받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품이 좋다고 인격이 훌륭하다고 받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성령을 받습니다. 인격을 따졌다면 우리 중에 예수 못 믿을 사람이 많았을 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데도 결정적인 열쇠가 됩니다. 사도 바울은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고 묻습니다. 이 역시 답은 믿음입니다. 우리는 구원을 믿음으로 받은 것처럼 모든 능력도 은사도 축복도 믿음으로 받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울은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말할 때마다 아브라함을 예로 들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는 우상을 만드는 사람이었습니다. 아마 아브라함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지 않았다면 그 가업을 이어받았을 사람이었습니다. 율법은 아브라함이 죽고 난 뒤 사백삼십 년 뒤에 나왔습니다. 주어졌습니다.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은 것도 아닙니다. 그러므로 율법적으로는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특별한 택함을 받을 조건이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복의 근원으로 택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많은 재물을 바쳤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가 무슨 남다른 금욕적인 생활을 했기 때문도 아닙니다. 조건은 단 하나, 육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열심히는 살지만 마음에 염려가 가득하고 두려움이 있고 쫓기는 듯한 스트레스에 눌려 있다면 오늘 하나님과 관계 점검하시고 믿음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몇 가지 선행이나 종교 생활로 하나님께 인정을 받으려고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 위해서 자신이 애써서 무엇인가를 해야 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그 노력을 멈추시기 바랍니다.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사 장 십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습니다. 언제나 주도권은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구원도 하나님께 있고 은혜도 하나님께 있고 복도 하나님께 있고 사랑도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인정을 받으려고 사랑을 받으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은혜에 감사할 따름인 것입니다. 그 은혜에 감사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내가 뭘 잘해야 하나님의 자녀가 아닙니다. 그냥 하나님의 자녀로 걷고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것입니다. 이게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노력이나 공로 때문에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 아닙니다. 교회 여러분, 지금 혹시 고난에 처해 있습니까? 그 고난을 벗어나기 위해 하나님을 만족시킬 방법을 찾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냥 겸손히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십시오. 있는 그대로 하나님께 나아가 믿고 하나님의 얼굴과 하나님의 손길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행위가 아니라 믿음을 따라 역사하시는 우리의 좋은 아버지이십니다. 아버지의 도움을 구하는데 무슨 조건이 있겠습니까? 겸손히 주님의 이름을 부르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사업의 문제, 학업의 문제, 건강 문제, 자녀 문제, 혹은 관계의 문제, 이 어렵고 힘든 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십시오. 폭풍 같은 고난도 주님께서 걷어내 주실 줄 믿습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자기가 만족할 만한 어떤 신앙의 경지에 이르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은 자기가 만족할 만한 어떤 수준에 올라가는 것이 아닙니다. 만약 그런 식으로 해서 믿음을 갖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기 원한다면 아마 아무도 제대로 된 믿음을 갖지 못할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했다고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런 식으로 스스로 만족을 얻기 원한다면 결국 복음 아닌 다른 인간적인 방법을 수-, 사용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초대교회를 흔들었던 무서운 미혹 가운데 하나가 사도행전에 나오는 아나니아 삽비라 부부의 사건입니다. 헌금 문제였습니다. 이들은 사람을 속이면 하나님도 속일 수 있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사람의 인정을 받기 위해서 자기의 양심을 속인 것입니다. 그러나 따져놓고 보면 사실 그들이 한 것은 그렇게 큰 거짓말이 아니었습니다. 자기 재산의 절반을 내놓으면서 전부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은 중에 뭔가 한 것처럼 그렇게 거짓을 꾸미지는 않았습니다. 재산의 절반을 내놓았습니다. 대단한 일입니다. 누가 감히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재산이 많건 적건 자기 재산의 절반을 내놓을 수 있는 성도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죄는 성령을 속일 수 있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자기 재산의 절반이라고 했으면 아무 문제가 안 됐을 것입니다. 어느 누구도 왜 반밖에 안 내냐, 왜 이것밖에 없냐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는 얼마든지 인정을 받았을 것이고 칭송을 받았을 것이고 바나바 못지않은 초대교회 중요한 지도자의 반열에 오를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 마음속에는 거짓이 숨어 있었습니다. 무엇입니까? 적은 것으로 많은 인정을 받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자기 만족을 얻으려고 한 것입니다. 오래 믿은 사람이든 믿은 지 얼마 되지 않은 사람이든 자기가 깨닫고 은혜 받은 만큼 그대로 순종하고 행하는 것이 신앙인 것입니다. 남을 비교하고 남을 따라하고 흉내내고, 물론 선한 일에 따라가는 것은 좋은 일이지만 그러나 그 의도가 자기 중심이면 그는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며칠 전에 우리 교우 한 분으로부터 긴 문자를 받았습니다. 요즘 이 되어지고 있는 이 상황으로 인하여 일을 하다가 걱정을 한 짐 짊어지고 퇴근을 했는데 교회에서 보내온 수요 성령 집회 온라인 예배 안내 문자를 보고는 바로 링크를 해서 말씀을 듣고 기도하며 묵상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은혜가 있다고 했습니다. 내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지, 주님이 주신 가정을 잘 지키고 있는지, 기업으로 주신 아이들에게 세상이 아니라 믿음의 유업을 물려줄 것을 계획하고 실천하고 있는지, 내가 교회와 사역자들을 위해 기도하고 있는지, 나라가 이 지경이 될 때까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한 것과 온전한 예배자로 살지 못한 것에 대하여 회개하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찔러주셨다고 합니다. 오늘도 세상 가운데서 몸부림을 치며 매일 넘어지고 깨어지지만 나를 주관하시고 나의 왕 되시는 주님, 두 번 다시는 주님 마음 아프게 하지 않는 자녀가 되게 해달라는 기도를 간절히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애교 있는 다짐도 함께 보내주었습니다. 늘 말이 앞서는 날라리 신자이지만 하나님과 목사님에게 짐이 되지 않는 자녀가 되도록 정신 바짝 차려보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분의 고백처럼 우리 역시 늘 생각만 있고 말만 앞서는 날라리 신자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깨달을 수 있는 것이 은혜요, 복입니다. 사람들의 마음이 완악하고 둔해져서 깨달음이 없는 때가 곧 마지막 때 말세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니 깨닫고 조금씩이라도 변할 수 있다면 그것이 은혜요, 복이요, 능력 아니겠습니까? 복음은 누구든지 성장한 만큼 사는 것입니다. 아직 성장하지 못한 사람은 자기 수준에서 주님께 충성하면 됩니다. 그러나 성장한 사람은 성장한 만큼 살아갈 수 있도록 힘과 도움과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그래서 기쁨으로 주님 섬기도록, 우리가 예수 믿고 가졌던 그 기쁨, 감격, 자유함을 갖고 신앙생활 하도록.
우리가 주 안에서 누리는 이 모든 것이 어떻게 왔습니까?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은혜 아닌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은혜라고 깨닫는 것은 내 믿음인 것입니다. 아무리 부어져도 내가 믿음의 눈을 열고 믿음의 손으로 붙잡지 않으면 나와는 관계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아무쪼록 믿음으로 얻은 복 믿음으로 잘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정직한 믿음과 신실한 믿음 안에서 다시 감사와 자유와 기쁨이 넘치는 신앙생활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